해밀턴 카페라. 사막 한가운데 이런 곳이 있었나? 하, 날씨 좋고 컨디션 좋고. 좋아, 오늘 업무 개시는 여기다.
뭐야?
뭐야 저 인상들. 무서워.
뭐야 뭐.
정말 뭐야 저거? 아이고 새끼 저거.
어서 오셔요. 뭘 드릴까? 에? 하하! 안녕하십니까? 실질적인 카페 주인 가이 해밀턴입니다. 해밀턴? 네, 그렇습니다. 제가 바로 해밀턴 카페의 주인공이죠. 자, 그럼 저희 가게 단골 손님들을 한 명 한 명 소개해드릴게요.
우유 한 잔. 어이 꼬마, 여기서 가장 가까운 마을이 어디냐? 아니, 아직 겨드랑이 털도 안 난 놈이 뼈 녹는다 뼈 녹아. 네가 빨리 죽으려고 스텝을 밟는구나. 에라이 한 대 더 맞아라 이놈 새끼.
봐 임마, 어? 이래봬도 학력고사 세대야. 어? 너도 민증 까봐, 어?
이 녀석 준혜라고 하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외모에 콤플렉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격이 지랄 같아서 꼬마나 아가씨라고 놀리면 곧바로 개가 되거든요. 조심하세요. 이바들 싸우려거든 나가서 싸우라고.
아, 이봐, 괜찮아?
파스빈더입니다. 직업군인 출신으로 작년에 제대했고요. 자신의 군 경험담을 주변 사람들에게 이야기해주는 낙으로 살아가는 녀석이죠. 요즘은 카페 손님들이 슬슬 피하더라고요. 지겨울 때도 됐지.
면상을 보아하니 무척 낯선데 여기 처음인가?
그냥 지나가는 길에 들렀어. 군인이야?
작년에 제대했어.
혀, 우리 사촌 동생도 작년에 26개월 현역 제대했는데.
그 별일이구만. 바쁘지 않다면 내 군 경험담을 얘기해주고 싶은데 괜찮겠나?
재밌겠네. 한번 해보시.
혹시 화격단 전투사 중 가장 치열했다는 옥녀봉 전투를 기억하나? 난 말이야, 가끔 그때의 기억들이 되살아나서 치를 떤 적이 한두 번이 아니야. 정말 생각하기도 싫은 끔찍한 전투였지.
파스빈더 이병! 예! 이병! 파스빈더!
야, 흐리 숙여!
그래서 그 빡세다는 스키 부대로 파견 가게 된 거야. 그런데 이게 지랄 같은 그놈도 그쪽으로 파견 가게 될 줄 어떻게 알았겠나? 젠장. 그래도 처음 석 달간은 잘... 감히 내가 얘기하는데 졸고 있다니! 이빨 깨물어!
이렇게 비참하게 살 순 없어. 그래도 명색이 강도인데 본때를 보여주겠다. 모두들!
<laughs> 나는 노상강도다. 모두들 가진 거 다 꺼내놓고 머리에 손.
여기요, 우유 한 잔 더 주세요.
하, 요즘 들어 강도들이 꽤 늘었는걸?
경기가 안 좋아서 그래, 경기가. 정권 바꿔야 돼. 야, 시체 치워라. 발도 가져가야지.
다리오, 이 녀석도 골 때리는 녀석이죠. 필요 이상으로 음침하답니다. 직업이 장의사인데 직업의식은 매우 투철하더군요. 저 녀석 웃는 거 보는 게 제 소원입니다.
빨리 여길 빠져나가야겠군.
어떤 놈이 죽으려고 내 앞길을 막는 거야? 에? 뭐야 넌? 에? 에?
안 돼! 그것만은 제발!
에? 살려줘.
이봐, 우유 나왔어. 마시고 가야지. 이봐, 몇 번 오다 보면 적응될 거야. 오케이?